공룡이 주먹 핵펀치 날린다.
쳐 맞고 있는 공룡. 쳐 맞고 있는 공룡. 공격도 안 하는 바보 공룡. 맞는 것도 아닌. 어, 죽었다.
해골도 날아갔다.
해골도 날아갔다. 내 친구가 죽였다.
미리네는 자동차가 됐다.
미리네다. 내 친구는 미리네를 좋아한다.
아이씨, 아니야. 크로키는 죽었다. 왜냐면 헐크버스터에게 밟혔다.
죽였다. 자, 범블비도 죽었다.
죽어가지고 지금 이 상태다. 아, 잠시만. 망했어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.
범블비는 싸우다가 죽었다.
크로키와 싸우다가 그 고작 크로키 이 크로키 한 마리랑 싸우다가 죽었다. 이 크로키 한 마리 싸우다가 죽었다. 드래곤 두 두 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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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시.
혼자서 잘 놀고 있는 내 친구. 자, 다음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?
야!
궁금하죠?
<laughs> 거꾸로일까요? 아닐까요?
자, loser. Loser 트랜스포머. 자, 다음 편은 어떻게 될까요?
어이구. 부러진 거야?
아니, 다음화에서 시작됩니다. 끝! 녀석들. 끝! 다섯.
꼬리 부러졌어. <laughs> 야, 꼬리 부러졌어.
왜 부러뜨려?
부러진 거야?
응. 멍하게 있는 애들. 끝!